오늘 우리는 이 복음의 가장 중심에 있는 진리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 로마서 5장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그런 우리의 상태인데, 그런데 그런 상태에 있는 우리를 그냥 받아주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 이 복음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얻게 된 것이 있고 새롭게 누리게 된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가 어떤 것인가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먼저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확실해졌다는 겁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확실해졌다. 자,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바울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말로만 한 것이 아니고 확증된 사랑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확정하다라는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헬라어 단어에 쉬니스테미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 단어의 뜻이 여기 보면 함께 서 있다, 드러나게 하다. 무엇을 드러나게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다. 뭐와 함께 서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로 약속하신 그것을 분명히 볼 수 있도록 함께 서 있다. 이게 확증해 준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뿐인 사랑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그 사랑을 온전히 증명해 보여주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우리가 참 보기 괜찮을 때, 그럴 때 사랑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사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사랑은 여러분 조건적입니다. 뭔가 좀 이렇게 사랑할 만하다, 사랑스럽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 좀 좋아 보이는 뭔가가 있다, 그러면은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조건적인 사랑의 모습에 대해 7절에서 바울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의인을 위해 죽는 사람도 드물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들의 사랑입니다. 사람들의 사랑은 조건적입니다.
그 조건을 다 채워줄 만한, 넘어설 만한 무언가가 있지 않으면 움직일 수 없는 것이 사람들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보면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었을 때 그때에 그 죄인의 모습 있는 그대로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탕한 아들을 둔 어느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아들 때문에 목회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미국에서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여전히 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하루는 그 아들이 술에 취해서 밤늦게 집에 들어가 침대에 쓰러져서 잠을 자고 있는데 뜨거운 것이 그의 손등과 팔에 뚝뚝 떨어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술 취한 상태에서 눈을 떠서 보니까 어떤 시커먼 그림자가 자기 옆에 있어서 깜짝 놀라서 자세히 보니까 아버지가 옆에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제는 아들이 돌아오게 해 주옵소서. 제 생명을 거두어서라도 제 아들은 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아버지의 기도를 들으면서 아들도 울었습니다. 잘못은 내가 했는데 왜 아버지가 죽으려고 하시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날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아들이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되어서 자기와 같은 처지에 있는 이 한인 2세들, 여러 가지 이제 정체성의 혼란을 겪으면서 방탕하기 쉬운 그와 같은 이들을 위해서 사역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참 사랑은 좋은 모습을 보고 생겨나는 것이 아니고 가장 어렵고 힘들 때 드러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바로 그렇게 우리에게 향한 하나님의 가장 깊은 사랑이 확실하게 드러난 자리입니다. 우리가 좋아 보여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전혀 바라보지 않는 그런 상태에 있는데 그때의 하나님의 참사랑을 십자가로 드러내신 것입니다. 복음을 한 구절로 잘 요약했다고 말하는 성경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셨다. 이것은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 사랑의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들을 내어주셨다. 거기에다가 무슨 증거를 더 요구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나를 위해 내어주셨다면 내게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확실한 것인데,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 사랑을 때로 믿지 못하고, 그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하고 나 홀로 던져진 것처럼 오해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형편이 좋지 않을 때, 건강이 좋지 않을 때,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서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하나님이 분명히 나타내신 이 확실한 사랑을 믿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 이미 나타난, 확실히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 주신 것, 두 번째는 진노에서 완전히 구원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진노에서 완전히 구원받았다. 자, 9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여기 9절 말씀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 의롭다 하심이라는 단어, 헬라어 단어에 보면 디카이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뜻은 의롭다고 하다, 의로 정하다, 그래서 죄가 없다고 선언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재판하는 법정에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죄가 있어서 판결을 받으러 갔는데 거기서 너 이제 죄 없어, 무죄야, 괜찮아, 이렇게 이제 판결을 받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한 것은 우리가 변화되어서 의로워진 것이 아닙니다. 내가 깨끗한 그런 사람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내가 온전히 깨끗하게 살아서 죄가 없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는 여전히 죄가 있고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상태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죄가 없다고 우리에게 선언을 해주신 그런 의라는 겁니다. 너 이제 괜찮아. 내가 다 해결해 줬으니까 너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 겁니다. 말씀 속에 보면 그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해서 의롭다 판결을 받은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것은 판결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더 이상 머물지 않습니다. 진노가 이미 떠나간 겁니다. 자, 진노에서 구원받았다. 이것은 다르게 말하면 이미 심판을 통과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심판은 언제 있습니까? 주님께서 마지막 날 다시 오실 때 그때의 심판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해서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이미 그 심판을 통과한 것과 같다라는 말입니다. 다가올 심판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미 이 심판은 지나갔다. 그렇게 생각하라는 겁니다. 의롭게 되었다. 의롭다 함을 받았다. 너희에게 대해서는 이미 판결이 끝난 것과 똑같다. 그렇게 지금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많은 성도가 하나님이 아직도 나를 벌하시지는 않을까? 혹시 나를 심판하실까? 이런 두려움을 가지며 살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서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볼 때, 자신의 부족함을 볼 때 그런 어떤 두려움이 은연중에 이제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꽝! 그렇게 도장을 찍는 겁니다. 이미 선언이 끝난 겁니다. 선고가 끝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 이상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로 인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진노의 형벌에서 완전히 구원을 받았다는 것, 다시 이 결과가 바뀌는 일은 결코 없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는 원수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습니다. 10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로 살고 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여러분, 그 아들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죠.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원수인 사람에게 가장 큰 선물을 줄 사람이 세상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원수인 우리에게 우리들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안아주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된 겁니다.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간혹 뜻하지 않게 이 교통법규를 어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한 번씩 정말 드물게, 그런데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호가 애매하게 바뀌면서 놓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고 속도가 조금 이렇게 넘어서서 모르고 이제 그렇게 벌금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교통법을 위반하면은 벌금을 내야 되죠. 벌금을 내야 됩니다. 얼마 내세요 하고 딱 이렇게 고지서가 옵니다. 그런데 내가 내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대신 내든지 어쨌든 그 벌금을 내고 나면은 그건 더 이상 내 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미 해결된 죄라는 말입니다. 그것 가지고 재판받아야 돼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끝난 겁니다. 해결이 다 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에 대한 값이 이미 다 지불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가 지불해야 될 내 죄에 대한 값을 대신 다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불해야 될 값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에게 너 죄값을 내놔야 된다. 우리가 죄값을 내는 건 죽음밖에 없거든요. 나의 생명으로 내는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에게 그 죄값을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그게 오늘 우리의 상태다. 이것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진실을 바울이 로마서 8장 1절 2절에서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런 일은 절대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마지막 심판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심판을 생각할 때 사람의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진리는 너희에게 대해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면 내게 대해서는 이미 그 심판은 지나갔다. 하나님의 진노는 이미 내게서 다 떠나갔다. 그것 때문에 더 이상 염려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문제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는 것은 누가 두려워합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복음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그것들을 어떤 때는 닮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 생각들 때문에 영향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기록해 주신 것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는 이미 진노에서 벗어났다. 이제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존재다. 그러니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염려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실히 믿어라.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포된 복음을 믿는 마음을 가지시고 세상과 같이 죄와 사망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성도로 하나님의 품 안에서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하나님 안에서 참된 즐거움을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즐거움을 누린다. 11절 말씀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11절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믿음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슬픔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즐거워하다라는 단어를 봅니다. 카우카오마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했는데 영화롭게 하다, 자랑하다, 기뻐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일, 그 일을 우리가 영화롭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님을 자랑하고 또 우리의 마음에 기뻐하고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성도의 기쁨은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환경이 좋기 때문에 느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의 화목된 관계에서부터 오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지금도 하나님이 나를 품 안에 안고 계신다. 하나님이 늘 내 곁에 계셔서 나를 위하고 계신다. 이와 같은 믿음이 하나님에 대한 그런 관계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여기에서부터 오는 기쁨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즐거움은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바뀌어진 신분에서 오는 겁니다. 우리가 진노의 자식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다고 했죠. 그 변화된 우리의 삶의 자리, 관계에서부터 이 기쁨이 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기쁨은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것들입니다. 건강하면 기뻐하고 아프면 낙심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이 잘 되면 감사하고 안 되면 불평합니다. 사람에게 칭찬받고 인정받으면 힘이 나고 비난을 받으면 기분이 상하는 것. 이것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즐거움, 세상이 바라보는 즐거움입니다. 여러분, 이런 즐거움은 있을 때보다 없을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살아갈수록 점점 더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에 비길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기쁨은 모든 상황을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지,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든지, 어떤 힘든 그런 어떤 순간을 경험하든지 거기에서도 여전히 누릴 수 있는 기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화목된 관계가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고 안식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죄인이 하나님 앞에 설 때 느끼는 가장 큰 감정이 무엇일까요? 내가 죄인이라는 어떤 그런 마음, 아니면 자기가 못 느끼더라도 죄인으로 살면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죄를 가지고 살면서 하나님 앞에 설 때 느끼는 가장 큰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다 말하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있으면 어쩌지 이 생각을 하며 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일이 절대 없기를 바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만큼 두려운 게 없는 겁니다. 왜? 죄를 해결하지 않고 여전히 살고 있으니까. 그러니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미 화목하게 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설 때 두려움 느끼지 않습니다. 온전히 기쁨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잘못을 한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 앞에 갈 때마다 왠지 좀 눈치 보이고 신경 쓰이고 마음이 막 주눅들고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런 어떤 문제가 다 해결된 상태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 앞에 설 때 두려운 마음 느낄 필요가 전혀 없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느끼는 것도 그와 같은 겁니다. 죄를 해결받은 사람이라면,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면 이미 그 진노의 문제를 해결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온전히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지금 얻게 된 화목을 경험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자, 시편 73편 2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우리의 육체가 우리의 마음이 약할 때가 있습니다. 살아갈수록 이런 일들은 더 많아집니다. 더 많은 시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그 어떤 나의 몸의 상태, 마음의 상태에도 여전히 내 마음의 반석이시고 나의 영원한 분깃이시다. 내가 의지하고 힘을 얻게 해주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상태와 상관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떤 성도님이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몸은 늙고 또 아픈데 하나님을 생각하면 마음이 자꾸 웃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웃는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내 몸은 연약하지만 그 연약한 육신을 넘어서는 기쁨을 그분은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기쁨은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오는 기쁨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이 우리에게 언제 필요합니까? 하나님은 언제 우리가 이 기쁨을 누리길 원하실까요? 언제 우리가 이 기쁨을 누리길 원하실까요? 죽기 직전에 그렇게 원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내일 살아갈 때도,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 시간마다 이런 기쁨을 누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런 기쁨을 가지고 살라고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 기쁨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자, 우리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느헤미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에서 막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도시는 황폐하고 사람들이 살기에 준비되지 못한 그런 아주 불편한 환경들 속에 있었고 뭔가 제대로 하기에는 아무것도 갖추어지지 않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 너희의 상황은 이렇고 형편은 이렇고 이게 언제 나아질지 시간이 얼마나 더 걸릴지 여전히 모르지만 그런 너희이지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이 현실로 펼쳐지지 않습니까? 건강이 좋지 않아서 힘든 문제 앞에서 당장 해결해야 되는 어떤 금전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될 수 있죠. 그런데 그때의 말씀을 의지해서 바라봐야 될 것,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되어준다는 겁니다. 그 상황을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힘으로 여러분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고 환경을 이기는 힘이 되고 우리 자신의 마음의 연약함을 이기는 힘이 되어줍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가장 완전하고 가장 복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주님 안에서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 안에서 이런 기쁨을, 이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겁니다.
만들어주신 이유는 이제는 누리며 살라는 겁니다. 누리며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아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새 집을 누가 만약에 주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 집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 있게 해줬는데 나는 도무지 여기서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아직 마음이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집에 들어갈 수 없고 나는 방 안에 들어갈 수도 없고 그냥 현관에서 잠을 자야 되겠다. 여러분, 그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으니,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다 이루어 주셨으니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고 우리에게도 진정한 복된 삶이 되는 겁니다. 이 귀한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성도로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즐거움을 누리시고 연약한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대한 사랑이 확실해졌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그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는 진노에서 완전히 구원받았습니다. 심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미 지나갔습니다. 주님이 죽으심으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즐거움을 누립니다. 날마다 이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그 은혜 안에서 달라질 것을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믿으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성도로 날마다 새 힘을 얻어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